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이 공생애 초기에 제자를 부르시는 사건의 한 부분입니다. 본문에는 나다나엘이 예수님 앞에 부르심을 받은 사건이 나와요. 나다나엘은 요한복음에만 나오는 이름입니다. 마태복음 십 장에 보면 열두 제자의 이름이 나와요. 그 중에 바돌로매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견해에 의하면 바벨로매의 본명이 나다나엘이 아닌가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갈릴리로 나가시려다가 빌립을 만나 제자로 부르셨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것은 안드레와 요한은 세례 요한의 증거를 듣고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고 시몬 베드로는 전도를 받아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지만 빌립은 예수님께서 직접 제자로 부르셨어요. 새로 예수님의 제자로 가입된 빌립은 안드레와 베드로와 같은 고향인 벳새다 사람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로 부름받은 빌립이 가장 먼저 행한 일이 뭐냐면 예수님에 대해서 증거하는 것이었어요. 빌립은 전도의 열정을 가지고 나다나엘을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나다나엘을 발견하자 그에게 다가가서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였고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그 사람을 우리가 만났으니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니라고 말하였습니다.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였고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그이란 구약 성경에 예언된 메시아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빌립은 자신이 만난 예수님께서 수천 년 동안 이스라엘이 고대해온 메시아라는 확신을 가지고 예수님에 대해서 자신 있게 말한 것입니다. 그러나 빌립의 말을 들은 나다나엘의 반응은 냉담하다 못해 아주 굴욕적이기까지 했습니다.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나다나엘이 이렇게 조롱 섞인 투로 말한 데에는 그럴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나사렛은 갈릴리의 한 벽촌으로 교양이 없고 이방인들과 교제하는 아주 비천한, 비천한 사람들이 사는 곳이라고 해서 멸시를 받았습니다. 이러한 인식 때문에 나다나엘은 나사렛 예수라는 말을 듣는 순간 노골적으로 빈정거린 것입니다. 나다나엘의 모욕적인 언사는 빌립의 전도 열정을 꺼버릴 만한 것이었죠. 그러나 빌립은 열정을 잃지 않고 오히려 더욱 단호하게 나다나엘에게 전도합니다. 와보라!
빌립은 비록 자신이 나다나엘에게 만족할 만한 대답을 줄 수 없지만 일단 그가 예수님을 만나보면 예수님께서 메시아이심을 믿게 될 것이라고 확신하였으므로 그에게 강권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와 더불어 대화하시는 가운데 내가 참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간사란 뭡니까? 거짓으로 남을 속이거나 미혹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므로 그 마음속에 간사한 것이 없는 참 이스라엘 사람이란 자신의 이익을 위해 다른 사람을 속이는 간교함이 없는 진실되고 정직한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나다나엘을 보시는 순간 그의 마음 중심을 꿰뚫어 보시고 그의 마음의 진실을 발견하신 것입니다. 이 말씀이 나다나엘의 마음을 붙들어서 예수님을 향하게 되고 어떻게 나를 아시나이까 하며 대화를 몇 마디 나누더니 드디어 그의 신앙 고백을 하면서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는 사건이 나옵니다. 참 이스라엘 사람이라 하는 이 말의 배후에는 거짓 이스라엘 사람도 있다는 말이 암시되어 있습니다. 제가 신학교에서 공부할 때에 교단은 다릅니다만 성결교단의 최기채 교수님께서 젊은 신학도들에게 하신 말씀이 있어요. 여러분들은 목사가 되려고 노력하기 전에 먼저 신자가 되십시오. 또 신자가 되려고 노력하기 전에 먼저 사람이 되십시오. 이 말은 제가 살아오면서 잊을 수 없는 말씀인데, 목회자가 되려고 하는 사람들이 오히려 평신도보다 못한 경우가 많아요. 또 믿는 모든 사람들이 신자로서는 잘 믿, 믿는다고 하는데 사람 됨됨이로 볼 때는 오히려 안 믿는 사람보다 못한 경우를 많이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사람이 되어야 그 다음에 좋은 신자가 되고 그 다음에 좋은 장로나 목사가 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가 사람이 되셔서 우리의 구주가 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이 되셔서 오셨으니 사람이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가 어딘가 하면 하나님이 아니고 사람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 하나님이 될 필요가 없습니다. 사람이 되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사람이 되셨으니 우리 역시 사람이 되면 사람 되신 주님과 만날 수가 있고 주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이 문제입니다.
얼굴이 사람이라고 해서 사람인 것은 아닙니다. 사람의 말을 한다고 해서 사람인 것도 아니고 사람의 집에 산다고 해서 사람인 것도 아닙니다. 심령이 사람다워야 참 사람인 것을 여기에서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어요. 창세기 일 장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사람을 지으실 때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것도 우리가 깊이 생각해 볼 수 있는 말씀으로 생각됩니다. 사람의 모습 속에 하나님의 모습이 깃들어 있습니다. 그러나 사람이 참된 사람의 모습을 잃어버리고 말 때, 사람이 사람답지 못할 때 사람 속에 하나님의 형상도 없어지고 만다는 것입니다. 참 사람이 되는 것이 우리 속에 하나님의 형상을 간직하는 길이고, 참 사람이 되는 것이 하나님을 만나는 길이고 올바른 신앙인이 되는 바른 터전이 되는 줄로 생각합니다. 아무리 좋은 씨앗이라도 밭이 나쁘면 그 씨앗 본연의 모습으로 열매를 맺지 못합니다. 어떤 씨앗이 있는데 그 씨앗이 열매를 맺으려면 토양이 좋아야 돼. 참 사람이 되지 못할 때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형상이 올바르게 반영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바, 어, 하나님의 복음도 올바르게 반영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예수님께서 나다나엘을 참 사람이라고 말씀하신 대화를 자세히 살펴보면 여기에 참 이스라엘 사람, 참 사람이 될 수 있는 기본 자격이 잘 나타나 있다고 생각합니다. 먼저 나다나엘은 솔직한 사람이었어요. 그의 친구 빌립이 그를 만나서 나는 메시아를 만났다. 그는 다름 아닌 나사렛 동네에서 나신 예수다 라고 말을 했을 때 나다나엘이 말하기를, 아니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고 반문합니다. 이 나사렛은 그렇게 훌륭한 동네도 아니고 이름난 동네도 아닌데 그런 동네에서 무슨 메시아, 즉 그리스도가 날 수 있겠느냐는 말입니다. 물론 그 말은 신뢰가 되는 말이죠. 알아보지도 않고 그렇게 반박했다는 것은 신뢰가 되는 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신뢰되는 말이지만 나사, 나다나엘이 솔직한 자기의 생각을 드러낸 것은 사실입니다. 마음에는 그렇게 생각하면서 빌립의 기분을 상하지 않게 하기 위해 엉뚱한 말을 하거나 마음에도 없는 말을 한 것이 아닙니다. 자기의 마음에 있는 그대로 드러내서 말했어요. 나다나엘은 솔직하고 정직한 사람입니다. 사십구 절에 보니까 나다나엘이 예수님께 나왔을 때 예수님께서 내가 무화과나무 아래에 있을 때 내가 너를 보았다라고 말씀했습니다.
나다나엘이 즉시 대답하기를 랍비여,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여 당신은 이스라엘의 임금이로소이다 라고 대답을 합니다. 자, 조금 전에 나사렛 동네 같은 데서 무슨 좋은 곳이 나오겠느냐 했던 그 입에서 이 침이 마르기도 전에 바로 자기 앞에 빌립이 서 있는데도 예수님을 보고 생각이 바뀌어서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당신은 이스라엘의 임금이로소이다 라는 신앙 고백을 합니다. 예수님을 바라볼 때 자기의 마음에 느낀 것이 그것이었습니다. 느낀 그것을 그대로 고백했다는 거예요. 그러니 처음에 한 말이나 나중에 한 말을 볼 때에 그는 솔직하고 정직한 사람이고 자기의 생각 그대로 고백한 사람이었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정직은 인격의 기본이에요. 올바른 사람의 기본이 바로 정직입니다. 우리가 좋은 인격을 갖는데 여러 가지 조건이 많겠지만 근본적인 조건이 무엇이냐 하면 정직한 것입니다. 사람이 정직해서 해로운 것은 없다는 영국의 격언처럼 정직해서 해로운 것이 없습니다. 사람은 정직할수록 좋은 것이고 철저히 정직할수록 좋은 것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인도의 간디가 인도 사람을 지도하고 인도의 여러 정치인들을 또 학자들을 지도하는 중에 한 번은 간디가 어떤 집을 찾아가 문을 두드렸습니다. 그때 그 안에 있던 두 사람이 뭔가 열심히 대화를 하다가 간디가 문 두드리니까 안에서 들어오시라고 말했어요. 그때 간디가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도 좋습니까? 라고 다시 묻습니다. 안에서 하는 말이 네, 좋습니다. 들어오십시오. 라고 했어요. 이에 간디가 안으로 들어갔어요. 두 사람이 머리를 맞대고 열심히 이야기를 하고 있다가 간디가 들어가니까 말을 뚝 끊어버립니다. 그때 간디는 정색을 하며 그 사람들을 나무랐습니다. 당신들의 표정을 보니 내가 들어와서는 안 될 장소인 것 같은데 방금 내가 들어와도 좋, 좋으냐고 물었을 때 왜 당신들이 좋다고 대답을 했습니까? 아예 들어오지 마십시오. 우리가 안에서 해야 할 말이 있다 라고 내게 왜 정직하게 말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렇게 거짓말을 하면 되겠습니까? 라고 하면서 그들을 책망했다는 말이 있어요. 여기서 우리가 간디가 얼마나 정직한 사람인지, 정직한 것에 얼마나 예민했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위대한 정치가, 위대한 정치가 위대한 인격의 기본이 바로 정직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 생각에는 하나님은 절대적으로 정직한 분입니다. 마귀는 절대적으로 속이는 자예요. 하나님의 세계는 털끝만큼도 속이는 것이 없어요. 마귀의 세계는 털끝만큼도 정직한 것이 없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정직을 두고 하나님과 마귀를 대조해 볼 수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자연은 속일 줄을 몰라요. 콩 심으면 콩이 나오고 밭 심으면 팥이 나오고 나옵니다. 열심히 밭을 갈면 그만큼 표가 나고 게으름을 피우면 그냥 두면 잘 되지 않아요. 자연은 절대 속일 줄을 모릅니다. 꼭 사람이 노력한 만큼 대가를 지불합니다. 동물의 세계는 속이는 것이 없어요. 동물의 세계는 자연처럼 아름답지도 않고 사나운 것이 많이 있기는 하지만 그러나 동물의 세계에도 속이는 것이 없어요. 왜 그렇습니까? 동물이 속이지 않는 것이 왜 그렇습니까? 자연과 동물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절대 속이지 않는 분이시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그런데 사람만은 잘 속여요. 왜 그렇습니까? 원래 사람을 속이게끔 만드신 것은 아닙니다. 인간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여 타락한 후에 인간의 마음속에는 속이는 속성이 들어왔다고 생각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얼마만큼 잘 속이는가 하는 것은 얼마나 더 깊이 타락했느냐 하는 사실을 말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줄로 생각됩니다. 참 이스라엘 사람의 기본적인 조건은 정직하고 솔직한 데 있습니다. 둘째로 빌립이 나다나엘에게 하는 말이 그럼 우리 한번 가보자고 했어요. 그때 나다나엘은 어떻게 했어요? 따라갑니다. 앞서가는 빌립은 예수님이 바로 메시아라고 믿는 사람입니다. 따라가는 나다나엘은 그까지 나사렛 동네에서 무슨 좋은 것이 나겠는가 하며 의심하는 사람입니다. 다시 말해서 빌립과 나다나엘은 예수관이 달라요. 그리스도관이 다르고 신앙이 달라요. 그때 나다나엘은 마음속에 그까지 별거 없을 것이라고 느꼈다. 빌립이 가보자고 했을 때 따라갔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그의 관대한 성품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는 정직했지만 동시에 관대한 사람이에요. 자기 뜻에 맞지 아니하고 자기는 그렇지 않다고 느끼는 세계를 향해 가보았어요. 단정적으로 생각해서 처음부터 가보지 아니하고 자기의 고집만 부리고 있었다면 그는 예수님을 만나지 못했을 것이고 예수님의 말씀을 듣지도 못했을 것이고 영원히 예수님을 믿지 못했을 것입니다. 자기에게 안 맞는 세계, 자기가 반대하는 세계, 자기는 그렇게 믿지 않는 세계를 향해 가보았어요. 관대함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관대함은 나다나엘이 그리스도의 제자가 될 수 있는 큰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한문 가운데 해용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해량이라고도 써요. 바다와 같이 용납하다. 바다와 같은 도량을 가지고 있다는 말입니다. 도량이 크고 관대한 사람을 가리켜서 바다와 같이 마음이 넓다고 말합니다. 바다는 강들로부터 온갖 것들을 다 받아들입니다. 온갖 쓰레기며 온갖 냄새나는 것들을 다 바다로 들어가는데 그 넓은 바다에는 아무 말 없이 다 받아줍니다.
이 강에서 오는 거, 저 강에서 오는 거 전부 다 넓은 바다의 가슴이 받아두고서는 그 가슴 속에서 육지의 더러운 것들을 소화시켜 준다는 거예요. 바다와 같은 도량입니다. 우리가 그렇게까지 하지 못한다 하더라도 상대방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이해해주는 인내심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서양 속담에 어리석은 자는 말하고 지혜 있는 자는 들어준다는 말이 있어요. 사람들이 대화를 할 때 가만히 보면 잘 알지 못하는 사람이 아는 것처럼 열심히 말하고 정말 아는 사람은 가만히 들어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남의 말을 들어줄 줄 알고 남의 의견을 포용해 줄 수 있는 관대성이 참 사람이 될 수 있는 조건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단계를 보게 되면 사십팔 절에 예수님께서 그를 대하실 때 첫 마디 하신 말씀에 내가 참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라고 말씀하실 때 이 나다나엘은 깜짝 놀랐습니다. 어떻게 나를 아십니까? 라고 물었어요. 자기 생각에는 이분이 나를 처음 만난 것 같은데 어떻게 해서 나를 알고 있을까? 놀라서 묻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리면 예수님께 연고를 물었다는 겁니다. 이 물었다는 것이 사소하게 들려옵니다만 이것은 그분의 겸손한 인간성을 말하고 있습니다. 나다나엘은 겸손하게 가서 물었어요. 어떻게 나를 아십니까? 여기에서 참 진리의 근본적인 도를 깨닫게 된다고 생각합니다. 겸손은 기독교 신앙의 덕목 가운데 가장 중요하다고 말하, 말한 적이 있습니다. 구약의 역다에 보면 두 왕이 대조에 나옵니다. 웃시야 왕은 나이 십육 세 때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서 오십이 년간 장관 세월을 통해 통치했던 왕이에요. 참으로 신앙이 좋았고 열심히 하나님의 사업에 이바지했던 분인데 이분은 한 가지 잘못이 있었어요. 성질이 너무 급해. 월권을 잘했어. 하나님의 전에서 제사하는 것은 제사장의 직무이지 왕의 직무가 아닌데 어, 제사장의 어, 직무를 자기가 대신에 하다, 아, 하려다가 하나님께서 기-, 그를 쳐서 문둥병자가 되고 별궁에 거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아무리 하나님의 사업을 많이 했다 해도 아무리 착한 왕이라고 해도 자기의 영역을 넘어서 교만할 때 하나님께서 그를 쳐서 나환자가 되게 만들어서 별궁에 거하게 되었습니다. 그와 반대의 인물은 므낫세. 므낫세는 나이 십이 세에 등극해서 오십오 년간 웃시야 왕보다 삼 년을 더 길게 아주 장관 세월을 통치했어요. 그동안 우상 숭배를 하고 무고한 피를 흘리기도 하고 불공평한 재판을 하기도 하고 온갖 악을 다 저질렀어요. 유다 왕국이 바벨론의 포로가 된 근본 원인은 므낫세가 다 만들었고 므낫세의 죄 때문에 유대가 멸망한 상태로 음, 상태까지 들어갔습니다. 므낫세가 제일 차 바벨론 포로 때 붙잡혀가 고생을 많이 했어요. 실컷 고생한 끝에 마음이 겸손해집니다. 역대하 삼십삼 장 십삼 절에 보면 므낫세의 마음이 겸손해지고 그때 비로소 여호와께서 하나님이신 것을 알더라는 그런 기록이 있습니다. 므낫세의 아버지가 누구예요? 히스기야 왕입니다. 히스기야는 제일 착하고 제일 신앙이 돈독한 왕인데 얼마나 많이 그 아들을 가르쳤겠습니까? 얼마나 많은 기도를 했겠습니까? 얼마나 노력을 했겠습니까? 그런데 아버지가 그렇게 애써도 마음속에 믿음이 들어가지 못했는데 므낫세가, 아, 므낫세가 포로가 되어서 매를 맞고 고생을 할 때 비로소 그 마음이 겸손해졌어요. 교만할 수 없지 않겠습니까? 그때 비로소 여호와께서 하나님인 것을 알더라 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안다는 것과 겸손하다는 것은 같은 말이에요. 겸손한 자만이 하나님을 알 수가 있어요. 교만한 자는 하나님을 알 수가 없습니다. 교만할 때 하나님이 없다고 합니다. 유대인의 전설에 의하면 마귀는 원래 천사장이었는데 이 천사가 타락해서 마귀가 되었다고 하지 않습니까? 바로 교만이에요. 천사장 루시퍼가 자기 있는 장소에 만족하지 않고 자기 위의 장소인 하나님의 보좌를 엿, 엿보고 하나님같이 데려다가 타락한 것입니다. 뱀이 하와를 유혹할 때 마귀의 본성이 잘 나타나 있습니다. 이것을 먹지 말라 하시더냐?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고 하시더라. 그렇지 않다. 이것을 먹는 날에는 네 눈이 밝아지고 하나님같이 지혜 있게 되느니라 라고 그렇게 하와를 유혹합니다. 하나님처럼 지혜 있게 되느니라. 이것이 마귀의 본성이에요. 왜 사람이 하나님처럼 되어야 합니까? 사람은 자기 위치에 있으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처럼 될 아무런 이유가 없어요. 그러나 마귀는 하나님처럼 되려고 해요. 어떻게, 왜 이렇게 교만하다가 추방되어서 마귀가 되었다고 합니다. 참으로 무서운 이야기인 줄로 생각되어집니다. 겸손한 사람이 하나님을 알 수 있습니다. 교만하면 하나님 앞에 배척을 받습니다. 세 번째 자격은 겸손한 데 있습니다. 겸손이 얼마나 소중한 덕목인가를 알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어, 사람이 배양되는 장소. 참 사람이 배양되는 장소가 어디일까요? 나를 어떻게 아십니까? 그렇게 반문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빌립이 너를 부르기 전에 내가 무화과나무 아래 있을 때 보았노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때 나다나엘은 즉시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이스라엘의 임금이로소이다라고 신앙 고백을 합니다.
무엇 때문입니까? 우리가 볼 때 이상한 수수께끼 같은 말이라고 생각되어지죠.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을 때 내가 너를 보았노라. 이 말씀이 그의 마음에 결정적인 믿음을 집어넣어 주었습니다. 그것이 어떠한 장소기에 그렇겠습니까? 자, 유대인의 말에 의하면 이 무화과 나무는 길가에 있는 나무인데 그 열매는 누구든지 따먹을 수가 있대. 누구든지 배를 채울 수 있는 것이 무화과 나무이고 또 누구든지 그 무화과 나무 아래서 더위를 피하고 쉴 수 있고 또 무화과 나무 아래는 하나님 앞에 고개 숙여 기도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나다나엘을 보았을 때 그는 당연히 거기서 기도를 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 이 땅에 메시아를 보내달라는 기도를 드렸을 것입니다. 나다나엘이 무화과 나무 아래서 메시아가 오시기를 위해 기도했고 이미 오신 그리스도께서 그리스도가 오시기 위해 기도를 드리고 있는 그 나다나엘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내가 너를 무화과 나무 아래서 보았노라고 하신 이 한마디가 바로 이분이 메시아라는 사실을 그 마음속에 깨닫게 해 주었다는 이야기입니다. 나다나엘이 참 이스라엘 사람이 되는데 근본적인 원인이 바로 거기에 있었다고 생각됩니다. 그의 정직한 성품도 그의 관대한 성품도 그의 겸손한 성품도 무화과 나무 아래서 배양된 성품들이었다고 생각됩니다. 그는 이때만 기도한 것이 아니고 늘 쉬지 않고 기도해왔던 사람인 것 같습니다. 기도할 때 그는 정직하지 않던 자기의 잘못된 성격을 바꾸어서 정직하게 만들었습니다. 기도하는 가운데 잘못된 마음을 없애고 관대한 마음으로 넓혀 주었습니다. 기도하는 가운데 겸손한 성품을 조성받은 것으로 생각됩니다. 부단한 기도가 그의 아름다운 인간성을 계속해서 유지해 주었다고 생각합니다. 젊을 때 또는 한때 아름다운 성품을 가진 사람들이 있었는데 이 사람들이 성장해 가다가 돈을 많이 벌었거나 높은 위치에 올랐거나 무엇이 잘 되었거나 그러면 그만 마음이 변해 교만해지고 전과 같지 아니한 사람을 많이 보게 됩니다. 그것은 과연 무엇입니까? 성품이 변했기 때문에. 왜 변한 것입니까? 부단히 브레이크를 걸어서 성품을 다듬고 늘 그 상태로 유지시켜 주어야 하는데 그런 노력이 없었기 때문에 그냥 방치해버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멋대로 컸기 때문에 교만해졌습니다. 나다나엘도 사람이기 때문에 얼마든지 유혹을 받을 줄로 생각됩니다. 자기의 정직성을 포기하고 관대함을 포기하고 겸손한 마음도 포기할 수 있는 유혹을 얼마든지 받았겠지만 그때마다 자기를 제어하고 그것을 지켜나갈 수 있는 장소가 있었습니다. 그 장소가 바로 무화과나무 아래였습니다. 하나님 앞에 깊이 고개 숙여 기도하는 그 심정, 그런 가운데 자기 자신의 무능과 이스라엘 백성의 타락을 느끼면서 하나님께 메시아를 보내주시도록 간곡하게 기도하는 대망의 심정, 그 무화과 나무 아래서 그 심정 때문에 그의 원래 아름다운 성품이 그대로 보존되었고 더 발달해 갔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참 이스라엘 사람의 근본이 되는 성품을 이 무화과 나무 아래서 배양받았습니다. 토마스 아켐피스의 유명한 그리스도의 모방이라는 책을 보면 밖에서 들려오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고 마음속에 들려오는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는 자는 참 복이 있는 자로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세상에 헛된 소리만 자꾸 듣고 살아간다면 자기도 알지 못하게 마음이 잘못되기 쉽습니다. 타락하기 쉽습니다. 좋은 것을 버리기 쉽습니다. 가끔씩 밖의 소리를 듣지 아니하고 마음의 소리, 심령의 소리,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일 때 복을 받습니다. 그때 우리의 마음이 겸손해지고 아름다워지고 거룩해지고 하나님의 참 사람의 성품을 유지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나다나엘은 무화과 나무 아래서 기도하고 메시아를 대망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진심으로 기도하는 것과 진심으로 대망하는 것은 제가 보기에는 일치한다고 생각됩니다. 참으로 기도하는 자만이 참 대망할 수 있습니다. 참 대망하는 자는 참되게 기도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진심으로 기도하는 가운데 메시아를 대망했고 메시아를 대망하다 보니까 기도하지 아니할 수 없다고 생각됩니다. 예수님께서 이 시간 강림하셔서 나를 보신다면 뭐라고 하시겠습니까? 우리를 보시면서 내가 참 그리스도인이다, 내가 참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어, 하시겠습니까? 우리 자신을 그리스도의 거룩한 말씀에 비추어 조용하게 반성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자신이 진실로 주님 앞에 내가 참 이스라엘 사람이다 하는 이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우리 자신이 되기 위해서 겸허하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대명하면서 노력해야 될 줄로 생각합니다. 나다나엘처럼 정직하고 관대하고 겸손하고 부단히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대망하는 사람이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